안녕하세요, 대표님. 궁금한 것이 있어 다시 찾아뵈었습니다. 저희 정관에 신탁등기가 있는데 신탁등기는 무엇이고 위험성은 없는지요?
신탁등기라는 것은 여러분이 소유자고 형식적으로 조합에다가 소유권을 이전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매를 못해요, 원래. 그런데 신탁 이후에 발생한 일로 인해서는 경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재산인데 조합이 뭘 잘못하거나 하면 조합과 소송한 놈이 있다든가 조합에서 빚쟁이가 있다든가 하면 지금은 조합이 파산되든 어쩌든 여러분 재산은 여러분이 지키고 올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재산을 직접 뭐 들어오거나 하들 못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여러분이 잘못했다고 제가 지적했던 그런 계약들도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난 조합하고 계약했으니까 돈 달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본을 따지고 들어가면 무효지만, 근데 그런 경우에도 신탁등기 안 돼 있으면 조합이라는 게 돈이 한 푼도 없죠. 다 부동산이 여러분한테 있는데, 근데 만약에 신탁이 된 상태에서 그런 분쟁이 붙으면 조합재산에다가 조합에서 준 계약서가 있으니까 조합재산에다가 경매에도 붙일 수 있다고요. 신탁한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니까 신탁상으로 인한 경우에는 예외로 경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지금 오래돼서 제가 그 조합을 안 적어놨는데 연립주택 그 몇 세대였는데 그거 부천에 있는 50몇 명인가 조합원이 그랬어요. 근데 전 재산 한 푼도 못 건졌어요. 왜냐하면 시공사가 두세 번 바뀌는 과정에서 시공사하고 나중에 소송이 붙어가지고, 왜냐하면 그렇게 작은 조합들은 시공사가 좀 재무구조가 열악한 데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큰 데가 안 들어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하다 못하겠다고 나자빠지고 또 하다 못하겠다고 나자빠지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왜 그러냐면 그런 조그만 회사들은 소위 말해서 여러분이 이제 어찌됐든 재개발 재건축이니까 이주비 같은 걸 뭐 이렇게 뭐 보증도 하고 대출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찌됐든. 그러다 보면 자그마한 회사는 그런 걸 잘 감당을 못하죠. 예를 들어서 자기 남이 주는 공사만 했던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능력이 안 되거나 또 지식도 잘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하다 못하고 다 자빠지고 막 이래갖고 결국에는 그 시공사하고 소송이 붙어가지고 전 조합원들 재산 10원도 없이 다 날라갔어요. 신탁해놓는 바람에. 그게 신탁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아직은 저희가 위험한 건 아닌가요?
아직 신탁 등기 안 했잖아요.
아직 안 했나요?
들고 있잖아요. 정관 없어야지. 정관 들어오라면 언젠가는 여러분한테 신탁하라 할 거거든.
음,
없어야 돼요, 빨리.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에요.
상관없어요.
이 신탁 등기를 하려면 조합은 전부 다 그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정관에 있으니까 조합이 강제로 소송해버리면 여러분 다 넘어가요. <laughs> 신탁해야 돼요.
음.
아,
미친 짓을 해놓은 거죠. 정관 자체를 미친 정관을 쓸데없는 거죠. 국토부 표정관이 없어요, 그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지금까지 어떤 것도 저것만큼 위험한 건 없어요.
아,
국토부 표준정관에 없다고요.
이 정관에 그게 들어요.
주택법상 조합은 신탁을 해야 돼요. 근데 도시정법상 조합은 빈집법이든 뭐든 다 신탁 안 해요.
어,
안 해야 맞습니다. 왜냐하면 등기만 이중으로 들어요. 나중에는 불필요하니까 또 신탁을 말소하거든요.
그렇죠. 음,
하느라고 돈 들고 말소하느라고 돈 들고. 만약에 또라이가 있다면 땅을 팔라고 돈 주고 나중에 또 필요 없으니까 땅 메꿔라 그러고 돈 주고 이렇다면 분명히 누가 봐도 또라이 아니냐. 신탁 등기가 바로 그거지 뭐냐. 불필요한 등기를 뭐 하려고 신탁하고 그대로 놔두면 등기 못하니까 다시 또 신탁 풀으라고 돈 주고. 그 미친 또라이 짓 아니냐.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또라이 짓에서 등기비 몇 푼 없애는 것은 그닥 안 중요한데, 만약에 시공사하고 나중에 법률 분쟁이라 붙어버리면 또 내가 맡겨놓은 내 재산이 홀라당 날아가 버린다니까. 경매가 될 수 있다. 왜 내 재산을 조합에다 맡기냐고. 내가 들고 있는 것이지. 아무 소용없어. 과거에 재건축은 왜 그랬냐면 조합으로 소유권이 확보되어 있지 않으면 일반 분양 승인을 안 내줬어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법이 바뀌었어요.
음,
옛날에는 재건축은 주택건설촉진법을 적용했고 재개발은 도시재개발법을 적용했거든요. 근데 주택건설촉진법은 지금도 등기 신탁을 해요. 지금도
재개발은,
주택법은 주택법이 주택건설촉진법이 지금은 주택법으로 바뀌었다고.
주택법은, 예,
근데 여전히 주택법은 지금도 신탁등기를 해야 한다고. 왜요?
음,
신탁등기 안 하면 일반 분양을 승인 안 해줘. 법규상.
음,
근데 우리 도시정법은 왜 신탁등기를 안 하냐?
저희는, 예,
법으로 이미 관리처분이 나면 더 이상 네 재산이 아니다. 사용 수익할 수 없다. 그러나 등기는 내가 들고 있죠. 그래서 신탁 안 해도 상관없어.
음, 어,
근데 그런 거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특히 동부개발을 내가 잘 모르지만 그렇게 조그만 회사가 돌아왔고 어찌됐든 현 상태로 저런 상태로 놔둬서 잘못하면 나중에 분쟁이 생기면 여러분 재산이 10원도 못 건지고 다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PM사와 가로주택에 대한 대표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웃긴 것이
예,
왜 PM사들이 이렇게 작은 데들을 댕기면서 이렇게 개판을 치는가 했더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보니까, 왜냐하면 규모가 작아서 그런지 많이 몰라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침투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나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 안 했거든요. 왜냐하면 규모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조합원들이 관심 있는 조합원들이 몇 명만 있으면 좀 이렇게 많이 알거든. 근데 이상하게 여러분 조합이 너무 뭘 모르고 진짜 이게 모르고 있더라고, 조합원들 자체가.
예, 맞습니다. 예, 많이 몰라요.
그래서 같은 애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분탕질을 치겠구나.
예,
근데 아무튼 PM사 문제가 전국적으로 그 가로주택 소규모 지금 재개발 쪽에 굉장히 문제가 많다. 가로주택이나 이런 데들이 다 있다네 그게. 그래서 작은 데들이 원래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인데 여기는 뭐 희한하게 굉장히 많이 어둡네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게 얘기하면 순진한 거고, 그냥 좀 뭐랄까, 아, 여기가 가로주택 이런 문제가 있구나.
맞습니다.
규모가 작다 보니 사실은 더 다 들여다 보이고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너무 어두운 해운대 같은 경우는 앞에 쓴 분들은 똑똑한데 한 동이다 보니까 거기도 옳고 그름은 두 번째고, 기존의 조합장이 체면 때문에 사람들이 과반수를 채우기 어려운 거예요.
안 하려고, 예. 그렇죠.
조합장이 직접 뛰면 얼굴 보고 이쪽에 못 쓰는 거야.
예. 네, 맞아요. 저희도 약간 좀 그런 점이 있어요.
네, 얼굴 때문에. 그래서 거기는 그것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좀 많고, 뭐랄까 조합장이 약간 정비업체가 완전히 휘두르고 있다든지 뭐 이런, 조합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정비업체가 시키는 대로 막 하고 해서 조합원들 입장이 답답하다 하는데, 이제 거기는 그나마 조합원들이 좀 깨어 있어서, 상당히 깨어 있어서 저는 깨어 있다 보니까 더 답답하긴 하죠.
음,
왜냐면 깨어 있을수록 답답한데 쪽수에서는 아슬아슬하니까 매번 깨어 있으면 깨어 있는 대로 딱 와줘야 되는데 체면이 또 반을 차지하고 있으니 깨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답답하지.
음, 음,
그래서 그런데 여기는 아 너무 어두워서 이거 큰일이다. 좋은 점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냥 여러분들 여기서는 막 잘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못하려고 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누군가가 올바르게 지도만 해주면 오히려 잘 풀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예.
왜냐하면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